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네, 어제는 종일 비가 내리고 지금도 한 방울씩 비가 아직도 예, 간간히 뿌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두워요, 아직. 요즘에는 밤이 많이 길어졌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아, 요즘에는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네, 여러분들 좋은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고 넘어졌다 일어났다 빨리 가다 천천히 가다 하는 게 우리 인생이죠. 어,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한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어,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일단은 역시 우리 마음이 편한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몸과 마음 중에 주인은 아무래도 마음이 먼저이기 때문에 어, 그 마음이 굉장히 힘들 때는 몸도 움직임을 싫어한다는 것을 알게 되죠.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마음이 편해지는 방법 다섯 가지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요? 어, 첫 번째로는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후회와 아쉬움이 남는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항상 우리가 두 갈래 길에 서 있을 때, 아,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생각하지만 어떤 길을 가더라도 항상 아쉬움이 남죠. 아, 아까 그 길로 갔었으면 어땠을까? 네, 여기도 두 갈래 길이거든요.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가지 못했던 한 길을 우리는 늘 아쉬워한답니다. 음, 나만 유독 더 후회하는 것도 아니고 나만 잘못한 것도 어, 아니기 때문에 언제나 어, 어떤 길을 선택하더라도 어, 누구라도 아쉬움과 또는 가끔은 후회를 하게 될 때도 있다. 그러나 저는 이것을 후회라는 말 대신에 경험이라고 바꿔서 말을 하고 싶어요. 경험. 그죠? 내가 어떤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내가 생각했던 그런 결과가 아니었어. 그럴 때 우리는 그 말, 그걸 뭐라 그래요? 아, 후회한다. 어, 아, 이거 잘못됐어. 그때 그걸 하지 말았어야 돼. 에, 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자신을 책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는 여러분, 어, 내가 이걸 잘못했구나 후회하지 마시고 뭘 하시라고요? 아, 내가 또 다른 삶의 경험을 하, 하게 됐구나. 아, 내 인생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경험을 하게 해줬고 그 경험으로 나는 지혜를 얻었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음, 후회와 아, 또는 아쉬움이 남더라도 그걸 후회라고 말하지 말고 경험이라고 부르는 우리가 되시면 어떨까 합니다. 두 번째는 남들과 비교한 내 모습이 굉장히 초라해 보일 때가 많죠. 나보다 여러 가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굉장히 자신이 초라해 보이고 어, 굉장히 뭔가 삶이 위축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 다시 어, 리셋을 하고 어때요? 아, 나만이 가지고 있는 나의 재능, 또 나만이 잘할 수 있는 일들이 분명히 있음을 여러분들이 잊지 말 것을 어, 네, 말씀드리고 싶네요. 우리는 각자가 다 다른 재능을 가지고 있어요. 남들이 보면 그렇게 거창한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사실은 나만이 가지고 있는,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재능들을 다 가지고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초라해 보인다고 어, 너무 기죽지 말자. 네. 세 번째로는 가끔은 삶에 해결책이 없는 문제도 있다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죠? 그럴 때는 뭐예요? 그것을 그냥 내려놓고 포기하는 것. 그것도 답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키가 작아요. 그런데 그 키가 작다고 평생을 키 때문에 컴플렉스 걸려서 어떤 것도 어, 그 키에 대해서 내가 내 마음을 음, 거기에 걸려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내 소중한 것들 다 놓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나의 가장 큰 열등감이고 결핍이라고 생각하던 것들 때문에 우리는 가장 크게 성공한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결핍과 그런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키가 커지기 위한 노력이 아니라 그 작은 키를 보완할 수 있는 나만의 다른 재능을 개발하는 그런 음, 보상을 하게 되거든요. 어, 우리가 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죠? 그래서 음, 해결책이 없는 문제는 그냥 어, 내려놓는 거, 어, 그냥 포기하는 거, 그것도 매우 중요한 것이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스스로 쓸모없다고 느껴질 땐 그래도 이 정도 버티는 것도 정말 잘한 것이다 라고 스스로 생각하셔야 돼요. 어, 그죠? 음, 이 정도로도 잘했다. 여기까지도 잘 왔다. 그 많은 어려움을 음, 이기고 내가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너무 잘했다고 스스로를 인정해 주는 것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우리가 자신감이 없으면 어, 될 일이 없어요. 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어떤 일을 성취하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은 자신감이에요. 어, 자신감 뭐예요? 내가 도전하면 이것을 해낼 수 있, 있을 것이라는 자기 효능감, 그죠? 자신을 믿는 마음이에요. 누군가 비교하지 않고 나 자신을 믿는 마음. 네. 그래서 어, 자신감을 갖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 때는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산책도 하고 어깨도 펴고 그리고 토닥토닥 해주셔야 돼요. 아, 당신 너는 참 잘하고 있어. 음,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할 것이고 또 잘 될 거야. 그러니까 어, 걱정하지 마. 어. 네, 이렇게 해서 자신을 토닥토닥 해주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 인생에는 매우 필요하다고 저는 느낍니다. 이렇게 산책을 하는 시간, 홀로 있는 시간, 홀로 뭔가를 하는 그런 시간들에 자신을 많이 토닥토닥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니체는 그런 말을 했잖아요. 누구든지 한 가지 능력은 있다. 네. 어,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있는 한 가지 능력은 어떤 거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음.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 완벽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완벽한 사람도 없고요. 그죠? 그래서 자신에게 좀 더 친절하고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이 실제로 자신을 해치지 않는 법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어떻게 한다고요? 자신을 받아들이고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 어, 다른 사람에게는 친절하면서 자신을 맨날 구박하고 맨날 좌절하고 자기 자신이 못난이라고 생각하고 이럴 때가 많잖아요. 가장 친절해야 될 사람은 자기 자신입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스트레스는 어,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 견딜 수 없는, 없는 정도의 음, 그런 삶이 버거울 때 어떻게 쉬어야 할지 모를 때 생긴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요. 할 일이 많아서가 아니라 쉬는 방법을 몰랐을 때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해요. 저도 어제 하루는 아주 푹 잘 쉬었답니다. 네, 아이들과 부침개도 해 먹고 고구마도 구워 먹고 뭐 여러 가지 이것저것 만들어서 먹고 이야기 나누고 하면서 아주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이렇게 우리는 때때로 나를 푹 쉬어주는 시간들이 필요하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는데 게을리하지 마시고 나에게 친절을 베푸는 하루가 됩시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